어. 일출 보러 가요. 어, 피곤해. 내일은 늦잠 자야지. 맞아. 응. 짠! 아침 먹으러. 이 안에 있는 데인 줄 몰랐네. 오늘 커피 마셔야지.
아, 나도 망고 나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나도 수박 주스를 마실까?
겹치지 마. 겹치지 말라고. 와, 여기가 북문. 상인들이 물건 들어오고 나가고 할 땐.
아,
와, 이끼가 껴있으니까 되게 또 느낌이 다르다. 프레아칸 템플. 아, 여기 서쪽이네. 아까 어젠 동쪽이었는데.
여기 잡으시면 저기는 장식 하는 것들이 전부 다, 다 없어요. 여기 여기 혼종이요. 여기 무슨 혼종?
불상!
네, 부산. 네, 맞습니다. 하나씩 여기 통소.
사원들이 확실히 다 입구에는 이거랑 물이 있네.
그래서 저기 사원 뭐 찍기 전에도 저기 뭐 세자 인공호수네.
음.
네, 다 만들었대요.
음.
야, 한방 찍어줘.
음. 오, 많이 무너졌네. 점점. 와, 이거 길막. 아, 여기도 불상이었네. 겸손해라. 아이씨, 뭐 내가 머리 박을 정도라니. 아, 나 어제도 머리 박았는데. 여긴 좀 괜찮네. 제시는? 그치, 박았다, 박았다.
<laughs> 찍혔다, 찍혔다. 음.
그래서 여기는 십육 세기 때 만드는 탑입니다.
십육 세기. 따, 아이고, 델라. 와. 와.
여기 올라오시면 이 사원 볼 수 있습니다.
호이자, 호이자.
네, 적은 사원도 아니고요.
오, 우와.
여기는 왜 제사장, 여기 제사장이냐고?
오. 오.
에?
거미 표정도 있고.
천천히 내려와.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천천히 내려와, 이놈 새끼야.
천천히 내려오고 있는데?
<laughs>
고.
슈. 영꽃. 아. 수련. 뭐. 뭐야, 우산 가져왔어?
나 우산 항상 챙기고 다녀.
아, 그래? 대단한데?
좋네요.
수련. 와.
네.
자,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아요. 이쯤이면 최유미한테 또 얘기하지. 이쯤이면 인정하자. 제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인정하자. 응? 이 정도면 큰 누나가 날씨 요정인 거 인정해야지.
너무 귀엽다, 쟤.
빨리.
진짜 쟤 어떻게 딱 봉우리가 딱 저렇게 생겼냐?
인정하자. 인정하자고.
아, 저 그 손가락 나 저리 가줄래?
인정해주고. 인정해주고.
아, 각도가 조금 더 저 아래에 있었으면. 그리고 지금 연꽃잎이 너 좀 다르게 생겼다?
이게 뭐야? 비둘기 아니야?
I'm sorry.
혼종 혼종.
무서운데? 다른 세 곳은 공사 중이어서 볼 수가 없네. 아쉽네요. 우후. 응?
저기 저 사람의 머리 있죠? 저기 코만 보이시죠?
어디요?
응? 저기 쑥게 건물 쑥게 물 붙이는 거야.
안 해? 아, 아,
입을 내 물이 잠궈두니까 볼 수 없습니다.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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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머리 모양이. 예, 그치, 그치.
아, 대박. 구백오십삼 년에 지어졌다고?
구백오십삼.
와.
그죠?
그럼 액땜 하는 거야.
<laughs>
가자. 좋았어. 오빠도 할래?
찍어줘.
나 하는 걸?
응, 난 걷기도 힘든데 무슨.
나.
예. 오케이.
생각보다 수월이 또 뭐가?
예.
잘하네.
그래서 여기 사원 다른 사원보다 여기 사원은 뭐 조용한 조각 고끼리상이요.
어, 코끼리 꼬리가 없다.
예, 고끼리상. 고끼리상은 여기 잘 보시면 돌 한 동이에 만드는 조각. 예, 붙이는 상 아니고 그냥 한 동이에 된 조각입니다.
엄청 큰 돌로 이렇게 깎은
네, 더 큰, 네, 맞습니다.
오. 여기 약간 마추픽추 느낌 나는데?
어, 그러게. 근데 이게 화강암이라서 좀 다르지.
아, 그래서 느낌이 좀 다르구나.
와. 응. 우.
잘 찍어보거라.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열정적인데.
<laughs> 물은 좋아하세요.
야, 씨, 오늘 다리 길게 나오냐?
<laughs>
마음에 안 든대. 다리 길게 나와서 마음에 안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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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네, 근데 저기 원래 여기 여기상은 다시 만드는 거예요. 네, 새로 만드는 거죠.
아, 새로 만든 거구나.
네.
응? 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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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네, 보수공사 중이네. 여기가 뭔가 아까, 아까 거기보다 훼손이 좀, 아, 뭐지? 좀 더 많이 보수공사 중인 것 같은 느낌이네. 와, 높아. 잘 올라갔네. 와우. 아이고, 힘들어라. 음. 음. 밀림? 시장. 와. 오.
어디 갈래? 어디로 살래?
와.
이야.
여기, 응, 이거다.
Dragon, dragon fruit.
네, 여기. 네. 여기 아무도 있네요.
오.
여기. 이거 뭔데?
라임을 뭐 재떨이에도 라임 넣어주네.
라임을 재떨이에 넣는다고?
어. 여기 재떨이 줄 때 얼음이랑 라임이랑 이렇게 넣어.
점심 먹으러 왔어요.
막 여성 팬 비율만 막 이만큼 있는 <laughs> 팀이 있더라고.
아, 역시 동남아는 파인애플인가?
그러니까 하나로 바뀌고서는 우승한 적이 없음. 결승 자체를 올라가 본 적도 없을걸?
맞아, 나 이거 엄청 오랜만에 들었어. 그래서 말도 안 돼 이랬는데. 음, 뭐야? 맛있다. 음, 스테이크. 아, 그래도 나름 야채랑 같이 나오네. 어우, 마요네즈 범버.
아니, 가능?
그렇다. 그들은 커플 바지를 샀다. 사실 내 거는 색깔만 다르다.
이제 빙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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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수. Fresh Fruit Factory. 와, 비 와요. 아까 거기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서 새로운 곳으로 왔어요.
이쪽으로.
Hello.
아, 나 분기가 많네.
와, 비가 갑자기 와요.
<laughs> 오케이.
와, 제시가 좋아할 만한 거 있다. 일본 부부가 하시는 곳. 운치 있고 좋은데? 와, 비 많이 와요. 어, 고양이. 고양이. 도망가지 마. 네. 와, 비가 엄청 온다.
또 있네. 원래 이래.
망고, 이 위에 뿌려 먹는 건가? 뿌렸다가는 다 떨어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바보야.
음!
위에서부터 먹어야지. 그래야 안 떨어지지.
깨서.
어.
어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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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야, 라임 and honey. 맛있겠다.
와, 그쳤어.
비 그쳤어? 아직 먹고 있는데. 헛. 음. 망고보다 제가 더 단데? 꿀맛 때문에? 그치?
아, 별 생각, 생각하고 있었어.
응.
무슨 맛이지? 음, 라임도 상, 상큼하니 맛있어.
그지?
신데? 이 다 먹어. 시작고.
별로 안 신데?
빡치네.
진짜 못생겼다, 아까 이제 그 표정.
네 표정, 지금 네 표정은 생각 안 해?
<laughs> 난 내 표정 안 보이니까 몰라.
<laughs>
어이없네, 진짜.
세상에서 누가 제일 못생긴지 보여주겠다 이런 거 같은데 방금.
우와. 톤레논? 아닌데? 음. 와, 이거 너무 부실하게 생겼어. 으아! 이렇게 바로 배 타러 가나요? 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와, 이거 수위가 굉장히 가까운데요? <laughs> 물. 수심이 어느 정도 돼요?
여기 일 미터 십삼 미터 이상.
일, 십삼 미터 이상? 엄청 깊네? 떨, 떨어지면 죽어!
수영 잘하잖아.
말.
이번에 수영하면 죽겠는데 근데?
맞아.
다른 의미의 죽음인데? 어? 물이 너무 가까워서 쉬어.
수상가옥. 어, 진짜 집을 되게 잘 지어놨는 걸, 그래도 나름.
오.
난 말해본 건데.
알지? 어, 마을이야, 마을. 와우. 마을인데. 와.
아, 이 나무들은 좀 어디 가서 어떻게 지었네. 물고기 회수. 아, 저, 저 집이 안부백으로 많이 잡았다. 아까 그지?
얘네는, 얘네는 너무 조금 잡았는데.
그래서, 어, 너무 뭐 장사가 안 되는, 안 되겠는데?
여기 절이에요.
어,
절이에요.
와. 여기는 되게 사원 많겠지 뭐.
프놈펜에도 사원 하나 있어.
왜냐면 수중 정글이다. 신기해. 이거 우리 말레이시아 반딧불이 투어 갔을 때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도 물 위에도 풀이 많았는데 이렇게 나무로 된 건 처음 봐.
아,
그래서 여기는 숲에 가면 뭐
와. 아, 저 안에서 비행.
자연주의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아. 우와. 우와. 가볼까? 아, 이거 뭐 묶어야 나가, 나갈 수 있지 않을까?
보여주시면
네. 오. 우와, 식당도 있어. 어. 이거는 또 별도로 뭐 하는 건가 보다. 우와. 어, 식당도 있어. 이건 뭐야? 뱀? 풍뎅이도 있는데? 오, 오, 뱀은 자- 살짝 이렇게, 이렇게 나, 오픈돼 있는 뱀은 무서운데요? 쪽배를 타고,
그 같이 오겠지, 제시도.
음, 숲속을 둘러봅니다.
일행인 거 아는데.
그러게.
응.
이게 삼십 분에?
뒤 따라오네.
삼십 분에 십이 불. 근데 우리 십일이야?
십일 불. 어, 한 사람당 오 점 오 불, 그냥, 원래.
아, 일 인당 오 점 오.
근데, 어,
근데 배로, 배로 하는데? 한 배당? 배당 십일, 십일 불?
이씨, 돈을 더 냈네. 어?
아저씨 타셨어야 됐는데. <laughs>
아니, 그, 저기 써있어. One person 오 점 오라고.
그래? 못 봤어.
저 아저씨 계, 계산 이상하게 하네.
못 봤어.
근데 저렇게 써 있어도 배당 계산하겠지. 두 명 타는 배인데.
그렇긴 해.
나 말이야.
그래도 뭐 한 명 탄다고 뭐가 덜하는 건 아니니까. 음. 오. 힘드시겠는데? 여기 갑자기 악어 나오면 어떡해?
싸워야지.
누가?
자기가. 난 감기 환자잖아. 아, 그 마사지샵에서 걸렸네. 아, 맞아. 내가 어제 그 오일 바른 채로 에어컨 바람 직방으로 맞으니까 엄청 춥더라고.
음. 좀 춥긴 했어. 막 좀 에어컨이 셌는데 그냥 그 수건 덮고 있으니까 대충 아, 이젠 뭐 대충 그럴만 있을만하다 싶어서 있, 가만히 있었더니 줄여달라 했었어야 했네.
어, 아, 아,
저런.
콧물 진짜 미치겠네. 어쩐지 뭐 먹고 사나.
이게 물 보면 여기 진한 색까지는 물이 차는 거야.
음,
지금 물이 좀 빠지고 이따가 저녁에 물 더 찬다는 얘기 같던데? 물이 생각보다 더 높게 올라간다. 이 정도면은 뭐 나무에 열매 자라면 열매 따먹고 살아도 되겠는데? 이, 이게 물색이 이런 게 약간 나무들 때문에 그런가?
그런 거 같아.
음, 흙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뭔가 더럽다고 하기에는 냄새도 안 나고 쓰레기도 없고 뭐 이끼나 막 이렇게 떠다니는 것도 없어. 보통은 이러면 나무 같은 데나 이런 데 낄 텐데 더러, 물이 더러운 거면 그런 것도 없잖아.
អាប៉ែអាប៉ែប្រាំបីឡើងជុកមកទៅប៉ែធ្វើធំដល់ខុសគេ ធ្វើធំ ខាង
왜 아무도 안 타 있어?
그러게 빈차이야.
ក្រៅពេកធ្វើធំ
지금 납치당하는 거야?
<laughs> 제시 나오나? 나오겠지? 예. <laughs>
하?
여기 뭐 파네.
귀요미들이네.
아.
음,
Sorry, you need some cold drink?
아.
I have cold beer, Coca-Cola, Fanta, Sprite.
아. 나, 엄, 나, 아, it's okay.
Some cold drink.
<laughs>
You need something for Madam Driver?
아니, 일단 괜찮아. 나 돈이 없는데? 나 이제 돈이 없어. 너 마실래? 안 마셔? 음, It's okay.
Something give for you.
야, 안 사면 못 가.
야, 쟤, 쟤도 하나 사줘.
나 애기 주려고, 어, 애기 주려고.
어.
나는 안 마실래.
아.
You want this?
헤헤헤. 오이시.
어이씨, 가자. 와, 멋있다. 음, 몰라. 안에 그냥 빈 페트병 하나씩 들어있는데?
근데 물고기 잡는 거 아닌 것 같아?
뭘까? 그냥 경계선인가? 오.
그런 것 같아.
바람이 불어서 많이 흔들리는데요, 갑자기? 조금 무서운걸요? 차가 진짜 뭐 차랜다. 뭐, 보트가 지나가서 그런가? 음. 진짜 물고기 잡는 건가 봐. 안에 뭘 넣어. 조개인지 굴인지 같은 걸 넣어서 띄우는데? 풀어줘?
못 말라.
구경하러.
<laughs> 못 말린 거지.
어?
똔레 강이고 삽은 싱겁다라는.
싱겁다?
어.
싱거운 강?
싱거운.
귀여워.
엄청 힘들 것 같아.
아,
내일, 내일 뭘 보러 갈 거야.
맞아. 와우.
여기 바다인데 그냥?
진짜.
<laughs>
맞아요.
어. 나도 약간 커.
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어, 안 가. 약간 커.
아니야.
그래, 약간 커. 위험해요.
엎어질 것 같아. 아니야.
아, 이제 마지막으로 현지 마트 가자.
해피마트라고?
현지 마트.
아, 현지마트구나. 아, 이름이 해피마트인 줄.
아, 참네. 여기 앙코르 마켓. 앙코르 마켓.
아, 여기서 선물 좀 뭐가 살만한 게.
한번 보자. 둘러보자. 뭐 있는지. 와, 나 이렇게 연어를 통으로 파는 거 처음 봐. 십사, 십사 점 오 달러 일 킬로그램에 tiger prawn. 와, 근데 상태는 진짜 좋네. 금액이 있는 만큼. 아, 오징어 진짜 작다. 맛있던데, 오징어. 쭈꾸미? 오, 랍스터 medium이야? 아, 어, 맛있었는데. 아, 진짜 작네, 이건. 오. 뭐, 곶감이다, 곶감. 잭프.
아니, 이거를, 이거를 찾아보려고 지금 이게 뭔지.
아, 신기하게 생겼네. 뭐야? 나 처음 봤어.
몽콩풀 아까 전에 그 먹어봐, 먹어보고 싶다는 그거.
과일. 아, 그것도 먹어보, 먹어보고 싶으면 사고. 작게, 작게 파니까 맛보기용이지 뭐.
충격적일 뻔했어.
아!
물소주?
뭔데?
야, 이거 뭐냐 이거?
기겁. 기겁. 와, 스티커가 있어야 찐이야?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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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여기 수입이라까지 써있는데?
소주에도 이렇게 다 붙어.
아,
진짜는 다 짭이야 이거.
없네. 어, no. 짭이래요, 여러분. 아, 그냥 숙소에 있는 카바나나, 카바나? 카발란이나 마셔. <laughs> 어, 이거 우리 중국에서 먹었던, 아, 이거 아니다. 이거는 식당에서 먹었던 거다. 은근 고량주도 많아.
다 짭이야.
짭이래요.
응.
어쩌다 보니 왕 많이 샀다. 과자랑.
너 거기서 그
진짜 걷다 랜덤샵이네, 랜덤샵.
아니네.
있어?
내 잘못이 아니네.
아직 아는 거야?
아니 그 가게가 문을 닫아서.
현지. 와, 근데 여기 현지 라면 되게 조금 들었어. 우리 대한민국 라면보다 빡센데?
아니 뭐 어차피 이거 배달시키면 이십 분이면 오니까 다른 데다가 한번 아까 비슷한 메뉴 있나 한번 찾아보게.
응. 용과 오렌지, 망고스틴, 롱깡.
진수성찬인데?
이게 석, 석가 아닐까, 이게? 고수 그림이 있었는데 맛이 어떨까? 응? 생각보다 무난한데?
그래?
응.
희한하네 또. 맛있던 맛없던 둘 중에 하나 할 줄 알았는데.
맛있어. 개 짜서 그렇지. 물 넣어야 되나? <laughs>
시간 봐서?
진짜 마늘처럼 생기지 않았어? 투명한 마늘 쪽.
아, 봐봐. 이렇게 뜯으면은 이게 안에 씨가 같이 나온다고. 이게 진짜, 진짜 쓰다고.
그게 씨야?
응. 이 부분까지 써.
음. 아, 그 흰색?
응.
어? 나 흰색 떼고 먹었는데.
왜 흰색을 떼고 먹어야 돼?
아, 흰색을 떼고 먹어야 돼.
희한하네. 롱깡.